어떤 이유로 장비는 재생을 해야 되는가? 장비가 갑자기 힘이 빠지고 출력이 죽고 경고등이 뜬다? 구십구 퍼센트는 이것 때문입니다. 재생 실패. 재생이 뭔데? 재생은 디피에프 안에 쌓인 매연을 육백 도 이상으로 태워서 없애는 작업이에요. 이게 안 되면 필터가 꽉 막혀버립니다. 디피에프가 막히면 배기가 못 빠져나가고 엔진이 숨을 못 쉬어요. 출력은 반토막, 연비는 바닥, 심하면 터보까지 나갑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 장비는 서요. 특히 지게차 같은 장비는 저알피엠 저속 작업을 오래 해서 배기 온도가 잘 안 오릅니다. idling도 많죠. 그래서 그을음은 쌓이는데 태울 온도는 안 나오는 최악의 구조예요. 그래서 이씨유가 재생을 강제로 시도한다. 차압이 올라가면 이씨유가 알아요. 디피에프 꽉 찼다. 재생해야 된다. 그래서 자동 재생을 시도하는데 조건이 안 맞으면 계속 실패합니다. 그럼 출력 제한 걸려요. 바로 그 유명한 torque derate. 결론은 하나. 디피에프에 쌓인 그을음을 비워주는 과정이 재생이에요. 이걸 안 하면 엔진, 터보, 에스씨알 다 죽습니다. 장비가 살아있으려면 재생은 필수입니다. 이건 옵션이 아니고 장비 생명줄이에요. 재생에는 자동, 수동, 강제 재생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재생 방법을 모르시겠으면 댓글 주시면 성심껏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